지금 공항으로 출발했답니다.
물건 상하지 않게 잘 갖고 오라고 해.
네.
세라야, 엄마가 곧 갈게. 너 그렇게 만든 양다리 데리고.
지방 경사날 뭐 하는 짓이야? 민들레, 회장님이 이제 당신 말 안 믿어.
과연 그럴까?
저기 주스 한 잔 드릴까요?
필요 없으니까 나가요. 내가 왕사모님한테 그런 짓을 할 이유가 뭐가 있어? 말도 안 되는 소설 쓸 생각하지 말고 당장 나가.
그래, 오늘은 뭐 회장님한테도 경사스러운 날이니까 내가 참아주지. 오, 세준이 여기서 결혼하는구나.
이걸 당신이 왜 봐? 우리 가족 모임이야. 또 염치 없이 어딜 끼려고 그래?
좋은 날 맘 좀 곱겠어. 회장님 아들 결혼식에 당연히 내가 가야지. 결혼식에서 봐.
뭐? 네가 결혼식을 와? 아, 나 진짜. 세준아, 세준아 일어나. 너 여태 이러고 있으면 어떡해. 오늘 결혼식인데.
어, 엄마 좀만 더 잘게.
아, 안 돼. 지금 미용실에서 출장 와 있어. 박 팀장이 기다리다가 보냈다잖아.
아, 진짜 귀찮게. 결혼하는 게 뭐 대단한 일이라고 아침부터 수선이야. 아, 그냥 대충 하고 갈래.
너 정말 이럴 거야? 박 팀장 엄마가 눈치라도 채면 어쩌려고 이래? 자기가 귀하게 키운 딸 이런 대접 받는 거 알면 뒤로 넘어갈 일이야. 메이크업 받고 머리도 좀 하고 너 좀 웃어.
내가 엄마를 위해 뭘 더 해줘야 되는데. 박 팀장 입 막는 조건으로 결혼까지 해줬으면 된 거 아니야? 결혼식날 메이크업까지 하고 웃으라는 건 애초에 계약에 없던 일이야.
아, 얘가.